포함과 배제의 원리는 어때?
어려워요.
배수의 개수 구하기. 맞아? 거기 줄 좀 꺼. 포함과 배제 원리를 이용하여 배수의 개수를 쉽게 구한다. 조건에 맞는 배수들을 차례로 구해야 할 경우에는 1부터 최소공배수까지만 직접 구해보고 그 뒤에는 1부터 최소공배수까지와 같은 모양으로 배수가 들어있으므로 규칙성 발견한다는 얘기죠? 이해돼? 무슨 얘기냐면 필수 핵심 문제 1번 봐봐. 이게 포함과 배제 원리하고 똑같은 거예요. 1부터 1000까지의 수 중에 자연수 중에 3, 5, 7 중 어느 것으로도 나눠 떨어지지 않는다. 벤다이어그램 배웠지? 응?
네.
이게 전체고 이게 3의 배수, 3의 배수, 5의 배수, 7의 배수. 3의 배수가 몇 개입니까? 3의 배수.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금 내가 구하는 게 이 부분이거든? 이걸 1000에서 빼줘야 되는 거야. 이거 이 부분 구하는 거야. 3의 배수랑 5의 배수랑 7의 배수를 더하고 뭐의 배수를 빼주는 거야? 3과 5의 최소배수 얼마? 공배수 15의 배수 빼주지? 그 다음에 5하고 7의 배수 35의 배수, 3하고 7의 배수 21의 배수 빼주고 뭘 더해준다? 3, 5, 7의 공배수 105의 배수를 더한다. 그럼 3의 배수는 몇 개냐면 1000 나누기 3 하면 333 맞아?
네.
5의 배수 1000 나누기 5 하면 200, 1000 나누기 7 하면 7이란 7 얼마? 140 얼마죠? 142. 1000 나누기 15 하면 얼마?
60, 60, 60, 6.
60 더 되지 않나? 66. 맞아? 35. 1000 나누기 35 하면
20,
28. 맞아?
네.
1000 나누기 21 하면
40, 50 안 되잖아요.
47. 맞아?
네.
105, 1000 나누기 105 하면 9, 9, 9.
8이요. 8. 아, 9.
예. 이걸 구해 일단. 계산할 수 있겠어? 이게 543이거든? 우리는 뭘 구하는 거야? 이걸 구하는 게 아니고 안 나눠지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부분 구하는 거야. 알겠어? 어?
네.
이게 1000에서 뭘 뺀다고? 빨간 부분, 요 부분, 어? 543 빼면 답은 467. 맞나? 457. 이해돼요?
네.
지금 내 말 이해됐어?
네.
중요한 거야. 이 핵심 문제가 아주 중요하다고. 포함과 배제. 알았어?
네.
핵심 문제 2번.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겠지? 긴 나무 막대 한 개에 빨강, 노랑, 파랑으로 눈금을 그어. 빨강, 파랑, 노랑. 뭐라고? 빨강, 빨간색, 또 그 다음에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눈금 막대를 12등분하고 노란색 눈금 막대를 15등분하고 파란색은 18등분해. 그어진 눈금에 따라 이 막대를 자르면 모두 몇 토막이 되는가? 12등분하고 15등분하고 18등분합니다. 알겠어요?
네.
그러면 최소 배수가 얼마입니까? 12, 15, 12, 15, 18의 최소 배수가 얼마야?
어, 180이요.
구해봐야지. 180. 막대 길이를 180으로 놓는 거야. 알겠어? 어?
네.
그럼 우리가 구하는 게 몇 토막이 되는가 그랬죠?
네.
예. 야, 빨간색 눈금 수가 몇 개일까? 빨간색 눈금 수가 여기는 요거는 15, 12등분해. 이거는 15등분. 파란색은 18등분. 몇 개냐고. 저기 빨간색 눈금 몇 개야? 눈금수. 봐봐. 눈금수 하나 하면 두 개 생기지? 그러니까 12등분 하면 몇 개가 생기는 거야? 11개가 생기겠죠? 눈금 수는? 빨간색 눈금수가 몇 개? 응?
11개가 됩니다. 12등분이니까. 노란색 눈금수는 14등, 14개, 15등분이니까, 그죠? 파란색 눈금수는 18등분 17개. 알겠어? 그럼 이제 공통인 거 찾아야 되겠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전체를 다 구하는 거지? 그러니까 11, 14, 17을 더하고 공통인 걸 빼는 거야. 빨간색, 노란색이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게 몇 등분인 건, 몇 등분이죠? 15와 12의 최소공배수가 얼마죠? 12와 15의 최소공배수. 응? 15와 12의 최소공배수 얼마죠? 응? 12, 15 최소공배수 얼마야? 60이지? 그러니까 180 나누기 65는 몇 개? 3개. 알았어? 그러니까 빨강, 노랑이 이렇게 섞인 거야. 공통. 그 다음 노랑, 파랑의 최소공배수 얼마야? 15, 18의 최소공배수는 90. 그러니까 2개. 180 나누기 90, 2개. 그 다음에 12, 18의 최소공배수는 36. 180 나누기 36 하면 얼마입니까? 응? 잠깐만. 아, 근데 이거 눈금수니까 이거 1을 빼야 된다. 최소공배수 1을 빼야 돼. 잠깐만. 12, 15 최소공배수가 얼마나 되냐면 60이니까 180 나누기 60 하면 3이죠? 그럼 눈금수는 2개. 이것도 30, 90 나누기 2. 180 나누기 90 하면 얼마입니까? 최소공배수가 얼마야? 15, 18의 최소공배수가 얼마죠? 90이죠? 180 나누기 90 하면 얼마입니까? 응? 잘 보세요. 지금 뭐의 눈금마다 눈금수가 생깁니까? 잠깐만 일단. 요거는 맞는데 요거 이런 게 요거 맞아. 근데 여기서 어떻게 빼줘야 되냐면 지금 12의 배수가 몇 개입니까? 12의 배수가 몇 개야?
그러니까 12의 배수가 저기 노란색 눈금수지? 맞아, 안 맞아?
네.
그게 몇 개입니까?
14.
요게 12의 배수입니다. 15인데 하나를 뺀 거예요, 눈금수는. 요거는 뭐의 배수예요? 응? 빨간색 눈금수는 뭐의 배수야?
어.
15의 배수겠지? 어? 맞죠?
네.
아니, 12등분이니까 180 나누기 12 하면 15의 배수잖아.
네.
15의 배수마다 찍히니까 11, 요거는 파란색은 10의 배수.
아, 저 뜻이었구나. 10이요.
알겠어?
네.
그래서 이제 이걸 빼야 되는 거야. 여기에서 15, 15, 12의 최소 배수가 얼마예요? 아까 얼마?
60이요.
60 나누기 180 나누기 60은 3이지?
네.
그럼 2개. 그 다음 12, 10의 최소 배수는
60이요.
60, 또 2개. 15, 12의 최소 배수는
60이요.
60 맞아?
아니, 30이요.
<clears throat> 3, 6, 18이니까 5, 601 5개. 맞아?
네.
더하기 다 공배수 얼마야?
60이요.
60 나누기 180 나누기 60하고 더하기 빼기 1하면 2. 그래서 몇 개야 이게 총? 눈금수는 몇 개? 35개. 이게 눈금수니까 이게 토막이겠지?
네.
토막은 몇 개야? 이게 눈금수니까 눈금이 35개 눈금이야. 토막수는 플러스 1 해야 된다.
네.
36토막. 요 두 문제가 이제 핵심 포인트, 핵심. 알겠어? 핵심 문제. 어? 이걸 토대로 이제 유제를 풀어야 되는 거죠. 유제, 예. 요건 좀 까다로우니까 이제 같이 풀어야 될 거예요. 같이 풀고 또 숙제도 하고, 알았어? 이해했어요? 여기까지 정리해봐. 빨리 이해하고 정리해야지 지금.
네? 이거
말해봐봐.
많이 어려운 건 아닌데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눈금수를 왜 눈금수를 구하는 거야?
으아.
토막수니까.
네.
토막을 구하려면 눈금수를 구해야 돼. 어? 왜? 한 토막 하면 눈금이 하나면 몇 토막이 돼? 요거를 눈금을 하나 이렇게 몇 토막? 두 토막 되잖아.
네.
그러니까 눈금수에다가 뭘 더해야 토막수가 돼? 1을 더하지?
네.
빨간색이 지금 12등분 했다 그랬네?
네.
그럼 눈금수 몇 개야? 11개죠?
네.
노란색은 15등분 했으니까 눈금수 14개지?
네.
파란색 막대는 파란색 눈금 막대 18등분 했으니까 17 토막수 눈금수 17 되겠지?
네.
<clears throat> 그 다음 공배수로 해야 되겠지? 12, 15의 공배수 얼마야?
62.
60의 배수. 저게 무슨 수겠어? 등분수지.
네.
180 나누기 60 하면 얼마야? 그러니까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거 빨간색 노란색 3이죠.
3이요.
빼기 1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네?
왜 빼기 1을 하는 거야?
3.
두 번, 그러니까 두 번 이렇게 그 두 번 그 뭐라 그럴까? 두 번 표시된 눈금의 개수는 일씩 작게 되는 거 아니야, 결국에.
네.
왜 작게 되는 거죠? 겹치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뭐 이게 총 180인데 60씩 하나, 둘, 하나, 둘, 셋. 맞아? 그럼 이게 몇 등분 하면 돼? 눈금이 몇 개야? 두 개잖아, 두 개. 어? 그러면 세 동만 나잖아. 그러니까 빼기 1을 해야지. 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최소공배수 해가지고 하면 3이니까 빼기 1을 해서 2. 요거 두 개 최소공배수 해가지고, 아, 저걸로 하는 게 아니라 아까 뭘로 내가 해라 그랬어? 요거. 10, 요걸로 해야 돼. 요걸로 하는 게 아니고 15, 12, 10의 배수. 맞아?
네.
파란색은 왜 10의 배수로 하는 거야? 180 나누기 10을 해야 되지? 아니, 18을 해야 되지? 18등분 했으니까 표시된 게 10등분 지금 표시된 거잖아. 그죠? 어?
네.
다시 요거 지금 요거 2에서 15의 배수? 무슨 말이죠? 180 나누기 12 하면 15지. 그 15의 배수만큼 지금 이게 15씩 이렇게 15, 30 이렇게 표시되어 있다고 눈금이. 그래 안 그래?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요놈의 최소공배수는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데 눈금수를 구하려면 1을, 요거 최소공배수 1을 빼야 되는 거야. 요거 최소공배수 1 빼고 요거 최소공배수 1 빼고 이렇게 나오고, 이거는 뭐의 배수냐면 이거 세 개의 최소공배수가 60이야. 180 나누기 60을 해서 1을 빼주면 2가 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이게 눈금수니까 여기다가 2를 더해야 토막수가 돼. 알았어? 여기까지 이해했어?
네.
정리 한번 해봐.
어렵냐?
선생님, 그럼 오늘은 그냥 수업 끝나고 바로 집 가는 거예요?
네가 알아서 해.
아니, 집에서 테스트 보면은 저는 바로 가면 되는데.
테스트는 오늘은 집에서 봐. 이걸 줄 테니까 이걸 집에 가서 보고 심사원 선생님한테 그 답지랑 보내주라고 해. 엄마한테 카톡으로 보내줄게. 어?
네.
지금 몇 시죠?